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나이가 40이 됐거든요. 네, 지금은 제가 누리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고 정말 매일매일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근데 지금 제가 이 40의 나이에 누리고 있는 것들, 과연 언제 내가 얻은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알아보시고 또 제 강의 들어주시고 또 그로 인해서 제가 또 뭐 강의 수입도 있고 이런 것 자체가 지금 제가 잘해서 된 게 아니죠. 제가 5년 전 또는 더 나아가서는 멀리 가면 한 10년 전 그때부터 노력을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그때 힘들었던 것들에 대한 보상을 지금은 이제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지금도 제가 뭐 즐기는 삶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도 굉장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열심히 사는 것에 대한 보상은 당장 오늘은 없어요. 아니 뭐 당장 오늘만 예를 들어도 지금 뭐 학교에서 열심히 또 애들 가르치고 또 끝나고 EBS 가가지고 밤 12시에 와가지고 뭐 밥도 제대로 오늘 한 끼도 못 먹었고요. 지금 잠도 <laughs> 제대로 잘 못 자고 이런 하루에 뭐 즐길 거리는 없잖아요. 하지만 저는 오늘 열심히 살았어요. 학교에서도 열심히 노력을 했고 강의도 열심히 했고 그리고 또 유튜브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은 굉장히 힘든 것밖에 사실은 없었어요. 하지만 여기에 대한 보상은 언제 오느냐? 언젠가는 오겠죠. 하지만 지금 시점으로부터 미래에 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열심히 사는 오늘 하루는 보상을 언제 주느냐? 오늘 주는 게 아니라 언젠가 다가올 나의 미래에 주게 된다라는 거죠. 고3 학생들이요, 그런 걸 참 많이 느낄 것 같아요. 내가 지난 고1이나 고2 때 성적 관리를 전혀 안 했어요. 그러면 고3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내신 성적이 안 좋은데 내가 목표하는 대학이 높을 때에는 정시나 뭐 논술 이런 것들밖에 이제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사실은 내가 정시를 잘해서가 아니라 억지로 막 이렇게 지난 과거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서 정시를 가는 경우가 참 많죠. 근데 반대의 경우로 내가 정말 힘든 와중에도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한 거예요. 그래서 내신 성적이 참 좋아요. 그래서 내가 3학년 때 좀 약간의 이제 관리만 해주면서 이렇게 대학을 수월하게 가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그 학생은 고3 때 잘한 게 아니라 고1이나 고2 때 잘했기 때문에, 그리고 더 멀리 가면은 그 학생이 옛날부터 중학교 때부터 열심히 성실하게 공부를 해왔기 때문에 그때 남들 놀 때 공부하고 남들이 딴짓할 때 집중하고 놀고 싶었지만 참았고 게임하고 싶었지만 참았고 스마트폰 실컷 하고 싶었는데 참았고, 이제 그 순간들이 모여서 오늘의 이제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는 것들이 생기는 거죠.
참 공정하다라고도 볼 수 있죠. 내가 논 만큼, 내가 즐기는 만큼 순간에는 즐거운데 나중에는 좀 힘들고, 또 지금 힘들다면은 분명히 나중에는 어떤 좋은 것들이 기다리고 있고, 이게 뭐 조삼모사일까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선후 관계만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 이게 좀 무서운 게 있죠. 지금 우리가 이제 즐긴다라고 하는 것은 글쎄요, 정말 깊이 있게 뭔가를 즐긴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노는 느낌 이런 거라면은 내가 지금 좀 노력을 하고서 나중에 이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보다 훨씬 더 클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지나간 거 생각하지 마세요. 지나간 과거는 바꿀 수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내가 한번 열심히 생활해본다 라고 한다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힘든 와중에도 이제 즐거움들은 다 챙겨야 되잖아요. 예, 너무 지치지 않는 선에서 지금 하루 열심히 산다면 나중에 분명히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거고요. 사실 마흔인 저도요, 늘 진짜 매일 너무 감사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뭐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것도 너무 진짜 운도 좋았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그런 어떤 운적인 감사함이나 여러분의 사랑에 대한 감사함도 있지만, 옛날에 참 뭐 남들 다 어른들 열심히 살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고요. 진짜 참 더 앞도 안 보이고 더 남들에게 인정도 못 받고 그러던 시절에도 이렇게 오뚜기처럼 그냥 굴하지 않고 계속 성실하게 열심히 살았던, 5년 전, 10년 전에 저한테 이제 감사를 해요. 진짜로. 그때 참 포기하지 않아서 잘했다. 그때 힘들었는데 잘 견뎠다. 그때 성실하게 살아줘서 참 고맙다. 덕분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사랑도 받고 되게 많은 것들을 감사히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5년, 10년 지나가지고요, 지금의 여러분들에게 되게 고마워 할 거예요. 또 우리가 그렇게 이제 만들어야죠. 그때 포기하지 않고 너 열심히 해줘서 고마웠다. 그때 도망가지 않고 다시 돌아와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다라고 25살, 30살, 그리고 40살의 여러분들이 과거의 여러분들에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고마워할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사신다면요. 그래서 저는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고 막 이런 개념은 되게 싫어하거든요. 현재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열심히 산다 그래가지고 이게 현재를 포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열심히 사는 와중에도 또 자아실현도 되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또 여러 또 느낄 수 있는 인생에서 많은 그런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충실하게 살면서, 그리고 또 우리 또 중간중간 놀아야죠. 중간중간 좀 쉬는 시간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좀 뭔가 나 인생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시간 같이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분명히 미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 고마워할 거예요. 지금 하루 힘들다면요, 분명히 미래에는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거 여러분들 응원해 드립니다. 네, 그럼 우리 또 같이 화이팅 해서요. 자, 저 내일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화이팅 해가지고요, 내일도 열심히 한번 살아볼게요. 감사합니다.